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피자의 가격은 3,980원입니다. 정말 놀라운 가격입니다. 오늘은 이 피자와 35도 전통주로 혼술을 시도했습니다. 요즘은 집에서 편하게 먹고 즐기는 혼술이 참 유행입니다. 저도 가성비 안주와 우리에게 조금 생소한 전통주로 혼술했는데 이 조합에 대한 자세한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제가 먹은 술은 두레앙 증류주입니다. 2019년 충남술 탑10 및 우리술 품평회 2회 석권에 빛나는 증류주입니다. 거봉포도를 주 원료로 생산된 와인을 증류, 숙성, 여과를 거쳐 생산합니다. 도수는 35도이고 거봉포도 향이 강해서 향을 음미하며 마실 수 있는 증류주입니다. 구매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이버 등에 두레앙 증류주를 치시면 옥션, G마켓 등 여러 사이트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인터넷에서 술 구매는 전통주만 가능하다는 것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혼술에서 안주가 빠질 수는 없습니다. 제가 금일 구매한 안주는 노브랜드의 불고기 피자입니다. 가격이 3,980원입니다. 피자가 3,980원이라니 이게 무슨
개소리야!
아닙니다. 갓소리입니다. 어찌되었건 3,980원에 불고기 피자를 사왔습니다. 어찌되었건 포장을 열심히 뜯었습니다. 일단 크기는 일반 매장 레귤러 사이즈보다는 약간 큰 것 같습니다. 육안으로 보니 불고기, 피망, 모짜렐라 치즈, 아래 갈색 불고기 소스가 보입니다. 열량은 1015kcal로 좀 높았습니다. 일반 전자레인지 기준으로 6분 정도 돌리면 알맞습니다. 이리하여 3,980원 노브랜드 피자, 대략 3만원 소주 도수 약 2배에 35도 두레앙 증류주로 나름 럭셔리 혼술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먼저 피자를 잘랐습니다. 노브랜드 피자는 미리 안 잘려 있어서 잘라 먹어야 합니다. 일단 나름 치즈가 녹아서 윤기가 있습니다. 한번 맛보겠습니다.
일단 피자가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랐습니다. 나름 불고기랑 피망도 씹히고 치즈 양도 많습니다. 아래 불고기 소스 덕에 달콤한 불고기 맛도 강하게 납니다. 치즈가 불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는 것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도우는 일반 도우인데 두껍지 않고 쫀쫀한 느낌이라 좋았습니다. 3,980원에 일반 레귤러 사이즈보다 큰 피자를 혼술 안주로 먹으니 가성비 피자라 불릴만 합니다. 다음은 술입니다. 먼저 향을 맡아봤습니다. 술향을 맡았는데 꽤 향기로웠습니다. 포도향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고 알코올 향은 크게 안 났습니다. 먼저 neat 스타일로 마셨습니다. Neat 스타일은 아무것도 첨가 안하고 술을 마시는 방법입니다. 일단 처음 마셨는데 35도 치고 알코올의 쓴맛은 안 났습니다. 포도맛도 은은하게 나고 목넘김도 좋았습니다. 두 번째는 얼음을 타 마셨습니다. 얼음을 타면 물 분자가 술맛을 내는 물질을 위로 응집시켜서 술 본연의 맛이 강해집니다. 그리고 얼음이 알코올에 불타는 느낌, 즉 크 하는 느낌을 약하게 해줘서 술맛을 느끼기가 더 쉬워집니다. 저는 도수가 높은 증류주를 얼음에 타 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다시 마셔봤습니다. 얼음에 먹으니 확실히 맛이 더 좋았습니다. 일단 이 술의 최종 맛은 다음과 같습니다. 천안 명물 거봉포도로 만들어서 향은 확실히 포도향이 강하게 납니다. 맛도 포도의 단맛이 은은하지만 확실히 느껴지고 이 맛이 한동안 입안에 계속 남아있습니다. 35도지만 목 넘길 때 굉장히 부드럽고 알코올에 불타는 느낌도 안 났습니다. 35도 같지 않은 부드러운 술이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저는 이날 피자와 두레앙 증류주로 맛있게 혼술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네, 금일의 혼술, 가성비 정말 좋은 노브랜드 피자에 포도맛 강하고 부드러운 35도 증류주를 함께 마시니 정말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가끔 특별한 혼술이 생각날 때 이 조합으로 맛보시면 어떨까요? 물론 술은 즐겁게 적당히 마십시다. 금일의 리뷰가 유용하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술읽는 청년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